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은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사 일 동안 시큼 좀 음식도 드시고 휴식도 취하고 좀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날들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너무 일만 하고 쉼없이 달려가면 우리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인생은 적당히 살라는 것이 아니라 쉬어가면서 좀 여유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그게 인생이에요. 너무 많이 우리가 일하고 너무 많이 노력하면은 힘들어요. 그렇죠? 즐거운 명절을 보내셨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해봅니다. 자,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이 말을 오해하게 되면 믿지 않는 사람과 서로 만나지도 말고 상종하지 말라, 사귀지도 말라, 관계도 갖지 말라, 뭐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과거에는 그런 분들도 좀 계셨어요. 저, 저 사람은 지옥 갈 사람이니까 우리가 상대하면 안 돼. <laughs> 굉장히 좀 위험한 발언이죠. 저 사람들하고는 우리가 관계 가지면 안 되고 놀면 안 돼. 예? 관계 가지면 안 돼. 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드물지만 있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럴 수가 있을까요? 내가 회사에 가도 또 사업을 하도 또 이웃에도 보면 맨 믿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상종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웃과는 잘 지내야죠. 이 말의 뜻은 그런 뜻이 아니라 어, 불신앙적인 것들과 타협하지 말라. 불신앙적인 것들과, 쉽게 말하면 내가 좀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고 믿음 생활 하는데 이것이 방해되거나 이것을 해칠 염려가 있는 것들과 타협하지 말라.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제 믿음 생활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사람이에요. 친구라고 합시다. 자, 그런데 이 친구가 사람은 좋아요. 아주 참 좋아. 관계를 잘 갖는데 별 문제가 없을 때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이 사람이 여러분의 신앙을 자꾸 그릇된 방향으로 인도하려고 하면은 교회 다니지 말고 나하고 다른 데 가자. 예? 놀러 가자. 나하고 이거 하자. 만약에 여러분의 신앙을 계속해서 위험에 빠뜨리거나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을 잘못된 길로 이끌거나 할 때에는 절대로 타협하지 말라. 그런 얘기예요. 어떤 사람들은 참 별의별 사람 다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 있어요. 항상 그 쾌락적인 것만 추구하는 거예요. 맨날 술 먹는 자리 가고 그 나이트클럽이라든가 이런데, 그리고 또 음란한 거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자꾸 그런 곳만 가는 거예요. 머릿속에 온통 그런 생각들이에요. 뭐하고 놀까? 뭐하고 음? 무엇을 마시고 어떤 사람하고 놀까? 맨 그런 게 인생의 전부예요, 거의. 자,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여러분을 자꾸 끌어들이려고 하면은 타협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나하고 어려서부터 오래전부터 그런 좋은 관계를 가졌다고 할지라도 어느 순간에 여러분의 삶을 망치게 하거나 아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어 가고 있다면 그 사람을 인해서 그러면은 그 관계를 맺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 사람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나의 믿음, 나의 신앙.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 버리고 신앙 떠나고 거기에 하나님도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나보다 더 중요한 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죠, 그게. 그런데 그것을 무너뜨리고 그것을 망치게 하고 그러면은 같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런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같이 어울리지 말라. 그것을 속히 떠나라. 그 사람과 헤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너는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켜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우리 보고 세상 한복판에서 비춰지는 빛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빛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어두운 구석들, 썩어가고 곪아져가고 그런 음침하고 암울한 이런 곳들을 우리를 통해서 환하게 비추라고 하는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가면 어둠이 물러가야 되죠. 여러분, 깜깜한 그런, 에? 밤에 빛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밝아지는 거예요. 그것을 어둠이 물러간다고 하는 표현으로 우리가 바꿔봅니다. 어둠이 물러갑니다. 빛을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두운 곳에 가면 어둠이 물러가는 것이에요. 죄악이 물러가는 것이에요. 어둡고 침침한 것이 물러가는 것이에요. 썩어진 것이 여러분 바뀌어지는 것이에요. 그게 뭐예요? 빛의 역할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어두운 사람들과 세상의 어떤 죄된 요소들과 함께 할, 한다면 우리는 점차 빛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이에요. 사라질 수밖에 없죠. 우리의 빛은 점차로 그 빛을 잃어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상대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나의 신앙을, 나의 믿음을, 나의 삶을 병들게 할 수 있는 것, 내 신앙에 해를 주는 것, 이런 것들과 이러한 요소들과 손을 잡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자꾸 나도 물들게 돼요. 나도 세상으로 가게 되고 자꾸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고 신앙 떨어져 가는 것 같고 온통 생각이 세상적인 것으로 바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사람이 그럴 리는 없지 않습니까? 믿지 않는 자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을 해치고 여러분들을 병들게 하는 그런 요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에 여러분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고 여러분을 병들게 하는 그러한 요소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빛입니다. 오히려 세상을 환하게 비출 수 있고 그리고 바꿀 수 있는 그런 빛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출발합니다. 어두운 영혼을 생명으로 밝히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주만 바라볼찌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오늘의 하루를 위해서 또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긴 명절을 잘 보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저희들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명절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늘 이렇게 명절처럼 하나님 안에서 즐겁고 행복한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조금만 욕심을 버리면은, 우리가 조금만 더 감사할 수 있으면은 우리 인생은 훨씬 더 지금보다 넉넉하고 즐겁고 행복한 인생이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모두가 정말 행복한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세상에 있는 어떤 요소들이 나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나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려거든 나는 그들과 함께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그들 편에서 내가 떠날 수 있는 그런 삶을 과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도 믿음이고 둘째도 믿음이고 셋째도 믿음이고 온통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요 믿음이요 신앙뿐인 것을 내가 고백하옵나이다. 이 모든 것들을 바칠 경우에는 내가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빛이오니 세상에 있는 어두운 곳들, 세상의 구석구석에 그늘진 곳들을 내가 환히 비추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를 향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직장, 사업, 가정 우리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